서울 우이동 호텔 북한산뷰 파라스파라 서울 루프탑 infinity pool side round pool side 이글루 투명돔 설치. 호텔 파라스파라 서울에는 2022년 11월에 설치하였고 이곳에는 늦가을에 설치, 다음해 봄에 해체, 그리고 다음해 가을에 다시 재설치, 이렇게 설치 해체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이곳에 투명돔을 설치한후 북한산뷰와 함께 투명돔이 파라스파라 호텔 유명세에 한몫을 했답니다. 펜션, 카페, 레스토랑, 전원주택, 풀빌라, 캠핑장, 바베큐장, 호텔&리조트의 가치를 더욱 빛나게 할 투명 이글루돔. 사계절 전천후 자연과 함께 방문 고객들의 잊지 못할 추억과 기억에 남을 감성 프로젝트.